드디어 폼폼푸린 여권 케이스 만들기 마지막! 오늘은 완성을 해볼게요. 제가 찾은 것 중에 가장 가볍고 잘 붙는 게 양면 테이프였어요. 펠트지 위에 양면 테이프를 붙인 다음 같이 커팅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따로 양면 테이프를 커팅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좋은 아이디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양면 테이프 뒷면은 이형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커팅 매트에서 잘 분리돼요. 이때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서 펠트지를 단단히 고정시켜줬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짜잔! 접착 펠트지로 커팅된 펠트 조각 완성이에요. 이것도 나름 테스팅해본다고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그건 캡션 글에 남겨둘게요. 예상도 못한 곳에서 막혔지만 또 이렇게 펠트의 특성을 하나 또 배우고 아이디어까지 생겼으니 오히려 럭키였어요. 또 태극기까지 함께 만들었습니다. 펠트 태극기 진짜 귀엽죠? 이걸 또 여기에 붙여주려면 글루건을 사용해서 붙여줬습니다. 글루건 가운데를 너무 많이 쏜 나머지 살짝 변형이 와버렸어요. 그래도 귀여운 폼폼푸린 여권 케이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해외여행길에 귀여움이를 추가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펠트지 커팅은 뭐다? 크리컷 메이커 쓰리.